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
우와, 말도 안 돼. 일 등에게 이천십사 년 한정판 최신 도로봇을 준대. 우와.
우와, 진짜 짱이다. 또로봇은 한정판이라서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살 수가 없다고 하던데. 오, 나도 갖고 싶다.
아, 야야야, 우리도 그럼 알씨카 대회에 나가자. 어?
어, 난 알씨카 없어.
아, 용돈 모아서 사면 되지.
어, 이 돈으로는 알씨카를 살 수 없잖아. 저금통을 뜯어도 턱없이 모자라고. 어떡하면 좋지? 어, 나 정말 또로봇 갖고 싶은데.
우와, 야, 찰스, 이거 이거 네 거야?
Of course, 우리 daddy가 아메리카 출장 갔다 오시면서 사온 거야.
우와,
어, 아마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좋은 알씨카는 없을걸? 응?
<laughs> 진짜 폼난다. 나도 한 번만 조정해보자.
Oh no! 절대 안 돼. 어, 곧 예조 마을배 알씨카 대회에 나갈 귀한 나의 알씨카에 흠집 나면 어떡하려고 그러니?
어,
절대 조정은 안 돼.
아, 그럼 한 번만 만져볼게.
Oh no, don't touch my car. 야, 이거 많이 만지면 닳거든?
어,
함부로 만지지 마.
어, 치사해. 나도 엄마한테 사달라고 할 거야.
뭘 사도 내 거랑은 비교가 안 될 거다. 아, 그럼 난 이만 조정 연습을 해야 해서 가볼게. 바이바이.
야, 야, 뭉치야. 찰스 알씨카 샀대?
아빠가 미국에서 사오셨대.
우와, 완전 멋있다. 어, 찰스가 일 등 하려나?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차만 좋다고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조정을 잘해야지. <laughs> 두더라, 우리도 알씨카 보러 가자. 어, 빨리 빨리.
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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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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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씨카 대회 때문에 여기에 최신 알씨카들이 다 들어왔대. 들어가 보자. 어?
아, 싫어. 보면은 더 사고 싶을 텐데. 난 용돈이 적어서 살 수가 없어.
너 또로봇 정말 갖고 싶어 했잖아. 최신 알씨카 아니더라도 비싸지 않은 알씨카 하나 사서 대회에 나가 보자. 어?
어, 한번 나가 볼까?
어, 아이, 또 혹시 모르지? 어? 네가 조정을 잘해서 찰스 알씨카를 이기고 일 등 할지도.
<laughs> 상상만 해도 기분 좋다, 야.
<laughs> 아, 그래, 투덜아. 우리도 대회에 나가자!
<laughs>
투덜아, <laughs> 놀러 가자.
어, 나 지금 바빠서 못 나가.
어? 뭐 하는데?
알씨카를 사기 위해서 용돈 계획표를 작성하고 있어.
너도 그 대회 나가는 거야?
응, 나도 도전해 보기로 했어.
아, 남자애들은 다 나가는 것 같아. 근데 투덜아, 대회는 대회고 요 앞에 맛있는 떡볶이집이 문을 열었대. 맛있다고 소문났다. 우리 출출한데 먹으러 가자. 응?
어, 안 돼. 알씨카 사기 전에는 어떤 군것질도 할 수 없어. 반짝반짝 빛나게 닦아야지. 반짝반짝.
아이고, 우리 투덜이가 아빠 구두를 다 닦아주고 <laughs> 정말 고맙구나, 투덜아.
<laughs> 앞으로 아빠 구두는 제가 맡을게요. 단 한 번에 천 원.
뭐라고?
<laughs>
<laughs> 용돈이 필요했구나. 자, 여기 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싸, 시작이 좋은데? <laughs> 엄마, 엄마, 여기 좀 앉아봐요.
어, 어, 어.
여기. <laughs> 요즘 우리 엄마 부쩍 흰 머리카락이 늘어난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늘었어?
응, 오, 이쪽에 많아요. 내가 뽑아줄게요. 찌.
아, 아, 아이고, 아야.
엄마, 이거 하나 뽑을 때마다 백 원이에요?
하나에 백 원? 아, 비싸. 아, 나 안 할래.
아, 아, 알았어요. 그럼 오십 퍼센트 할인해 줄 테니까 몇 개만 더 뽑게 해줘요.
아, 참. 알았어. 그럼 살살 뽑아야 해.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으다 보면 알씨카를 살 수 있을 거야. 최신 또로봇 꼭 널 갖고 말겠어.
야, 박물관 견학 숙제하러 가야 하는데 버스를 타지 않겠다고?
응, 난 걸어갈 거야.
말도 안 돼. 거기가 얼마나 먼데 걸어가겠다는 거야?
운동 삼아 걸을래.
너 혹시 버스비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응, 나 알씨카 사기 전까지는 십 원도 쓰지 않을 거야.
투덜아, 너 정말 대단하다.
어, 시간 없어. 박물관 닫기 전에 난 걸어간다.
야, 야, 나 혼자 버스 타기 싫어. 아, 같이 가.
어, 너무 걸었나 봐. 다리가 통통 부었어. 어, 맛있는 떡볶이 냄새. 일 인분만 사 먹을까? 아, 아니야. 알씨카를 사기 위해선 조금만 참아야 된다. 어, 이제 곧 나도 이곳에서 알씨카를 살 수 있어.
음, 어? 투덜이구나?
어, 드림이 누나.
투덜이도 알씨카 대회 나간다며?
네, 제가 솔직히 승부욕이 강한 편이 아니라서 그동안 대회나 시합에 나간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어, 태어나서 처음 나가는 큰 대회예요.
아, 그래서 여기 알씨카 사러 온 거야?
오늘은 아니고요. 다음 달에 살 수 있어요. 제가 그동안 알씨카 사려고 정말 열심히 돈을 모았거든요. 지금 모은 돈에 다음 달 용돈만 더하면 <laughs> 멋진 알씨카를 살 수 있어요.
와, <laughs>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투덜아, 알씨카 사면 누나한테도 꼭 보여줘야 돼.
아, 물론이죠. 어? 운동장으로 왜 불렀어?
비록 네가 알씨카는 아직 못 샀지만 조정을 위한 준비는 해야지. <laughs> 자자, 나를 따라해봐. 우선 어깨를 올렸다 내렸다. 어깨 운동.
어, 저, 그, 근데 이걸 왜 하는 거야?
알씨카 조종은 팔과 손의 힘으로 하잖아. 그래서 먼저 팔과 손의 근력을 키우자는 거지.
오케이, 알았어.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투덜이가 알면 많이 실망할 텐데.
어쩔 수 없죠. 지금 사정이 이런 걸.
<laughs> 오늘 받는 용돈만 더하면 드디어 알씨카를 살 수 있어요. <laughs> 엄마 아빠 용돈 주세요.
자, 두더라, 미안해서 어쩌지? 이번 달 가게 지출이 많아서 우리 투덜이 용돈을 조금 줄였어.
어, 그건 안 돼요. 원래 제 용돈만큼 받아야만 알씨카를 살 수 있어요. 아, 이번 달엔 절대 용돈을 줄일 수가 없어요. 어, 이를 어떻게 하면 좋지? 용돈을 적게 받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 못했는데, 어, 딱 십 퍼센트가 줄었어. 만약 오늘 받은 용돈에서 십일조를 하게 되면 알씨카를 살 수 없게 되고 십일조를 하지 않게 되면 살 수 있는데 대회는 이제 내일 모레고 어, 어쩌면 좋지?
아, 우리 투덜이한테 미안하게 됐구나.
아, 아빠, 저 솔직히요, 이번 달은 십일조 드리기가 너무 아까워요.
투덜아, 십일조란 자신이 가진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표현이야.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아깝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
하지만 십일조를 드리면 영영 알씨카 대회에 나갈 수 없는데.
하나님은 십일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쌓을 곳이 없도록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 그 약속을 한번 믿어보렴. 응?
투덜아, 알씨카 사러 가자. <laughs> 내일이 대망의 알씨카 대회 날이다. 그리고 오늘 네가 드디어 알씨카를 사는 역사적인 날이다. <laughs>
뭉치야, 난 이번에 알씨카 대신 십일조를 드릴래.
어? 어? 어, 야야야야야야, 그게 무슨 소리야? 네가 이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데. 이번 달만 십일조 하지 말고 그냥 알씨카 사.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내가 사고 싶은 거 있다고 아까워하고 안 낼 수는 없어.
네가 그동안 이 알씨카 사려고 얼마나 열심히 용돈을 모아왔는데, 하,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laughs> 괜찮아. 다음 기회가 있을 거야. 교회 가자.
오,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십일조를 드리냐? 우와, 두더리 너 다시 봤어, 어?
나도 고민 많이 하고 내린 결정이야.
어? 저건 뭐지?
응, 가서 보자.
우와, 말도 안 돼! 내일 대회 끝나면 재고로 남을까 봐 할인해서 판매하나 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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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사.
어, 어, 자, 가자.
어, 두더라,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아저씨, 알씨카 주세요. 결국 십일조도 드리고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알씨카도 사고 오히려 용돈이 남게 되었다.
아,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아, 나 완전 비싸게 샀는데. 아, 진짜 배 아파.
<laughs> 내 알씨카가 네 거보다 훨씬 좋은 거다. <laughs> 내가 내일 대회에서 뭉치 너 꼭 이긴다. 십일조를 선택한 내게 하나님은 이렇게 더 근사한 방법으로 채우고 넘치게 하셨구나. <laughs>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